제임스 벨몬트가 나오기 전에 1등이 누구였냐면 세계 랭킹 1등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약간 여기서 유리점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자리를 유리하게 쓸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 거죠.
네. 그렇죠. 크랭커로 바꾼다고요? 아, 김현프로님, 저번 시간에 문제를 이렇게 쓸쓸하게 남겨두고 정말 답도 안 주고.
자, 이제 저번 시간에 그러니까요. 네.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 각본 없이 만드는 드라마인데 너무나 이 둘이서 자연스럽게 이 연결이 다음 편까지 된다는 게 나 너무나 이게
그렇죠. 네. 너무 신기해요.
너무 좋아. 네, 자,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유리한 사람을 일단 뽑기로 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일단은 지금 여기서 가장 유리한 사람을 뽑으자면은 1번이 가장 유리한 사람.
사람은 자, 와우.
네, 1번이 가장 유리하고요.
네.
그 다음으로 유리한 사람이 2번이에요.
2번,
그 다음으로 유리한 사람이 3번.
3번,
그 다음으로 유리한 사람이 5번.
5번, <laughs>
<laughs> 네, 그 다음으로 유리한 사람은 4번.
4번.
솔직히 3번과 4번이 조금 비슷하긴 한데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여기에서
잠시만요. 이게 우리 컨텐츠를 하면서 정말 이 없는 무에서 유를 좀 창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요렇게. 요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어떤 컨텐츠의 질보다 굉장히 고퀄리티의 질입니다.
네, 네. 아, 고퀄리티의 길인가요? 아니면 고퀄리티의 질인가요? <laughs> 저번에 길이라고 했더니 질이라고 그러고.
<laughs> 자꾸 이제 혼동이 돼요.
아, 네. 저는 좀 복잡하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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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아요.
자, 가가 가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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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진짜 여러분들 이거를 우리가 왜냐면 오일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블루 오일이라든지 그렇지 않은 이상 그것도 조금 애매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근데 물론 어떤 상황이나 레인 패턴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순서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말하는 거는 기본적인 하우스 패턴과 그리고 기본적인 상황에서 레귤러적인 상황에서 말씀드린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일단 1번의 심정을 제가 일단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1번의 심정.
1번의 심정.
<laughs> 자, 벨몬트 예.
벨몬트 시점이에요. 1번의 심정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자, 내가 밑에 자리에서 던져.
네. 네. 네.
근데 바깥쪽에 있는 4명이 자리를 지지고 있어.
네. 예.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또 쓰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oh, lane very good 하면서 막 쓰고 있어요.
<laughs> 뭐, 내보내면 내보낼수록 벽이 생기니까.
근데 그죠? 근데 여기에서 레인이 돌기 시작해. 그럼 어떻게 해요?
예. 내려가야지.
내려가. 아무도 안 쓴 자리를 자기 혼자서.
아무도 안 쓰잖아요. 혼자서 그것도 바로 많이 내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아껴서.
<laughs> 네, 그쵸, 그죠. 아껴서 아껴서 조금 조금씩 여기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콜럼버스가 미국 땅에 내렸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네. 와, 소름.
자, 이런 상황인 거야, 이분은.
예.
근데 이분의 심정은 쉽다.
네. 쉽다. 와우, 엄청 쉽고.
그래서 세계 랭킹 1등이 제이슨 벨몬트인 거예요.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네. 근데 이제 반대로 제임스 벨몬트가 나오기 전에 1등이 누구였냐면 왼손잡이가 1등이었어.
네. 네. 와.
근데 왼손잡이가 1등이었던 건 뭐냐? 오른손잡이 힘들게 이렇게 레인을 치지고 있거든요.
<laughs>
치지고 볶고 서로 막 난리를 치고 있는데, 뭐 쉽게 따지면 이거죠.
네. 네. 네.
예, 차를 빌렸더니 10만 킬로 탄 거를 200명이서 나눠 쓴 거야.
네.
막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거.
<laughs> 아, 쏘카, 쏘카.
예, 쏘카거든요.
<laughs>
쏘카. 내 차가 아니야. 근데 여기는 다 내 차거든요. 탈 때마다 렌트카가 새 차네.
예.
만 킬로네.
네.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은 세계 랭킹 1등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약간 여기서 유리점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와, 이게 한 가지의 어떤 시발점이 되어서 나왔는데 여러 가지의 꿀팁들이 지금 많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어서 가도록 하죠.
네. 네. 네, 예. 자, 네, 5번의 시점.
일단은 5번. <laughs> 잠시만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저 요즘에 4번 정도까지 내려왔는데 알겠습니다.
아, 일단 5번의 시점. 그러면 5번은 부남진 프로님.
제가 4번 정도까지 내려왔어요. <laughs> 한 번씩 저희 컨텐츠 보시거든요.
네. 네. 자, 5번.
네.
1번 반을 사이드를 칩니다.
네.
네.
뭐.
근데 바깥쪽에 오일을 쓸 수 있는 스피드나 회전수 혹은 그 자리에 칠 수 있는 볼이 하이 퍼포먼스로 저 자리를 쓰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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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기를 치다가 레인이 돌잖아요?
네.
그럼 볼을 바꿔요.
네.
저기 치다가 또 레인이 돌잖아요? 그럼 또 볼을 또 바꿔요.
네.
이런 식으로 이 자리를 유리하게 쓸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시한부 인생이다.
그렇죠.
<laughs>
여기에서 내려오는 순간 강해요. 그래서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초반 게임에 강력하고 오일이 마르면 마를수록 불리해져요.
아우, 웃겨. 네. 알수록 아, 그렇죠.
네, 하지만 초반 게임에는 무조건 300, 279, 290을 계속 때릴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게임 수에 달려 있고 얼만큼 그 자리를 오래 버틸 수 있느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나눌 수 있는데, <laughs> 자, 그래프를 이제 여기서 그려볼게요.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여기를 점수로 표기할게요.
네.
점수로 300, 250, 230, 200, 190, 170, 150으로 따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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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그래프가 있는데 첫 게임, 두 게임, 세 게임, 네 게임, 다섯 게임, 여섯 게임으로 이제 하면은, 자, 그래프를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제이슨 벨몬트입니다.
네.
제이슨 벨몬트는 초반에 시작을 혼자서 레인 오일이 제일 많은 데 시작하잖아요.
네. 네.
약간 한 190에서 200 정도에 시작을 해요.
네.
그 다음에 200 한 조금씩 올라가죠.
네.
여기서 조금 세 게임까지 유지가 되다가 네 게임서부터 미친 듯이 올라가요.
네. <laughs> 이제 벽이 생기면서 네.
<laughs> 약간 이런 그래프를 만들어 주고요.
네. 네네.
자, 그 다음에 바로 우리 부남진 프로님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다 알 필요 없이
부남진 프로님은 시작서부터 250 이상을 무조건 치고 갑니다.
<laughs> 금수저로 태어났죠.
네, 그리고 250점을 유지하고요.
네.
세 번째 게임서부터 살짝 돌기 시작해서 볼을 바꾸겠어요.
네.
볼을 바꾸겠죠?
네.
한 230점대로 떨어져요.
네.
그리고 네 번째 게임부터 230점 아래로 조금씩 떨어지면서 다섯 번째 게임에 200점 초반으로 떨어지고 마지막에는 약간 한 180, 170 쪽으로 약간 조금 내려가는 듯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하는 마음과 함께. 네.
네, 왜냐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레인상의 구질의 문제니까.
지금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가 뭐 실력이라는 걸 다 떠나서 이 패턴의 구조상으로 일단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일 안 좋은 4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4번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시작점 때 거의 자꾸 부남진 프로님이라고 해서 그런데 짝대기라고 다시 표현하겠습니다.
네.
짝대기가 치는 언저리에서 시작을 해요. 한 230, 40점대를 치겠죠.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게임도 230, 40점대를 쳐요.
네.
이제 세 번째 게임에 200점 초반대로 떨어질 때 저는 여기서 크랭커로 바꿔요.
네.
바로.
크랭크로 바꾼다고요?
네, 그러면 바로 뭐 2번 자리나 1번 자리로 내려오겠죠.
크랭커로 바꾼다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구지를 딱 한 3게임까지만 이 구지를 사용한다고.
그러면 그 뒤에 바꿀 때 어떤 공이라든지 아니면 자리라든지 이런 거를 다음 시간에 볼 수 있겠네요?
그렇겠죠.
<laughs>
아, 이렇게 또 컨텐츠를 3개 뽑아먹나? 네, 네.
자,
계속 쓰면 그냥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야, 이 자리는. 네.
와, 어떻게 보면은 이대로 가면은 무조건 진다는 그 범위 안에서 갑자기 기어를 바꿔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노하우를 다음 주에 <laughs> 공개합니다.
네. 네. 초반에 부남진 프로님이라고 좀 언급을 했지만 부남진 프로님 아랫자리 잘 쓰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브라보님 기본적으로 다 돌릴 줄 아시는 분들입니다.
네, 다 하실 줄 아시고 아대 벗고 이렇게 돌려서 하실 수 있으시고.
그죠? 그렇습니다. 지금 프로계 구영진 프로님도 그렇고 윗자리 잘 쓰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아랫자리도 다 잘 쓰시는 분들은.
맞아요, 맞아요. 다 잘 쳐요. 뭐 저만.